이야, 신기하네요. 실제로 현장에서 부정개표가 생기네요. 그 생생한 동영상이 여기 있어요. 이번 사십 총선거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부정개표를 막을 것인지, 어, 선거운동뿐만이 아니고 부정개표를 막아서 표를 지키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해 줍니다. 꼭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세요. 정말 충격적인 현장이 담겨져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 투개표 그 감시 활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단적인 사례를 하나 예, 보여드릴 건데요. 지난 이십이 대 그 대선 때 일어난 일입니다.
네.
대선 때 예, 이제 지금 얘기했던 미분류표, 자동 분류기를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어, 걸러지지 않았던 이제 표들은 이제 수검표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 수검표 그 과정 어, 결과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정상적인 개표가 이루어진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대부분 대부분이 다 윤석열이 이재명보다 훨씬 더 높은 <laughs> 표를 얻습니다.
우연이 너무 많은 정권.
뭐 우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 한번 실제 한번 통계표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우리 신상철 선생님께서 쭉 조사한 결과인데요. 이천이십 년 대전광역시 개표 결과인데 지금 보시면은 맨 위에 이제 그 대전 동구 보면 이재명이 사십팔 점 구팔 퍼센트, 윤석열이 오십일 점 영이 퍼센트 얻었잖아요.
네.
그런데 미분류표를 이제 다시 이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재명이 사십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음.
예? 정상표에서는 사십팔 퍼센트인데 미분류표에서 이재명은 사십 퍼센트예요. 음. 반면에 윤석열은 분류 정상표에서는 오십일인데 어, 미분류표에서 수검표 하니까 오십구 퍼센트예요.
미분류에서는 오십구가
거의 육십 퍼센트, 칠십, 십 퍼센트가 올라왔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개를 합치면은 이제 동구 같은 경우는 뭐 어, 결과가 달라지지는 않았죠. 음. 그죠? 사십팔 대 오십일이 됐으니까. 그런데 맨 아래 밑에 대덕구를 한번 보세요.
음.
정상 투표에서는 오십 대 사십구로 이재명 후보가 박빙이라지만 이겼어요. 그죠?
음.
그런데 미분류표는 어떻게 나옵니까? 사십이 대 오십칠이 나왔어요.
사십이 대 오십칠.
오, 네.
그러니까 격을 다 합산을 하면은 어떻게 됐습니까?
져버렸네.
사십구 대 오십 져버렸습니다.
음.
근데 만약에 저게 이번 총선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음.
네, 네, 네.
대덕구 총선이라고 생각하면은요, 예, 저거는 그냥 한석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네.
그렇죠.
미분류표를 제대로 감시하지 못하면은 예, 본투표, 어, 저 정상투표에서 상당수 투표에서 승리를 하더라도 예, 이 합산한 결과에서는 어, 한석을 잃는 경우인데,
그렇죠.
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지난 총선에서 동구 미추홀구 남영희 후보가 음. 백칠십삼 표로 졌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일은 음. 만약에 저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면은 음. 저게 사실이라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런, 이런 지역구에서는.
한번 볼게요. 네, 이 미분류표 투표지, 이게 지금 이제 부적절한 사례죠. 이제 정상적으로 분류가 돼야 되는 건데 이거를 예, 미분류.
예. 보시면은 굉장히 선명하게 잘 찍혀 있잖아요.
그런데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네, 아무 문제가 없는데 미분류에 꽂혀 있죠.
네, 세 번째,
가운데 정확하게 잘 찍었는데?
네, 네.
네.
예, 세 번째 칸에 정확히 찍혀 있네요.
예.
밑에 세 번째.
근데 저게 자동 분류기로 지금 돌린 결과 예,
예,
미분류가 됐다.
미분류가 됐다는 거죠.
미분류로 쏟아. 이게 저게 양이 많아지면요,
아니,
음.
이제 어, 개표 시간이 뒤로 뒤로 뒤로
음.
아니 어디가 흐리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색깔도 선명하고 그리고 칸을 벗어난 것도 아니어서 미분류가 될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밀려나. 네.
음.
근데 저게 약간 두꺼운 거를 일단 좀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이따가 설명을 조금 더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또 다른 화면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여기도 지금 어, 미분류에 꽂혀 있긴 한데 지금 뭐
저쪽도 어, 미분류에 꽂혀 있지만,
왼쪽 사진.
정확히 그 어떤 후보의 칸에 기표란에 정확히 기표가 돼 있는 것 같으네요. 그죠?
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지금 이제 사진으로 좀 보여드렸는데요. 한번 영상을 통해서 그 부적절한 미분류표 예, 분류 사례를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상적으로 기표를 했는데 저렇게 미분류된.
네.
그리고 뭐 약간 뭐 직인이 조금 덜 묻었다든지 아니면 뭐 점이, 예, 그렇더라도 어, 누가 어떤 후보한테 그 기표를 어, 했는지가 명확히 구분되는 표까지 저렇게 미분류표로.
강하게 눌렀다든지. 예.
그러니까 저 표가 집계가 안 되거나 빠지는 표는 아니고 음. 이 분류표니까 다시 표로 들어가는데 음. 그 다시 거쳐서 네.
사람 손을 다시 거쳐야 돼요.
아까 이제 앞에서 보셨던 그 집계표처럼 음. 유, 유독 저런 표들이 음. 윤석열한테만 더 많이 갔더라.
더 많이 가더라. 그런.
촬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다만 방해하지 않고 일만 떨어져 있, 이렇게 뒤, 뒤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직원들이, 어?
네.
다른 직원들이 직원이니까 막 여기서 방해될까봐 그런 거 아니야.
멀리 떨어질게요.
그 방해가 일어나면 이 난리를 좀 문제 제기를 해야지.
네, 알았어.
방해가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참관인을 못 오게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우리 이 사람들은 당 직원이기 때문에.
아니, 이게 되게 중요해요.
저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이것이 입력돼서 나간단 말이에요.
선관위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절차인데 이 핵심을 못 보게 하면 안 되죠.
알겠습니다.
네.
우리 여기 다 알아요. 옛날에 같이 우리 저기 많이 했어요.
아, 아, 네.
네, 국장님은 잘하시려고 하는 분이거든요.
아, 네, 네. 예, 예.
네, 네.
일단은 그거는 확실하게
직원 교육을, 직원 교육을 잘 시켜주셔야 돼요.
네, 아, 아, 네, 네.
출력하는 건 아무것도 없다. 상황에서.
네, 네.
제가 그 녹음해도 되는 거예요. 방해 안 되는 선에서 부탁드립니다. 네.
당연한 거죠.
네, 감사합니다.
항의를 하시길래 제가 음. 어, 아예 음. 한 분, 두 분을 고정 배치를 해서 밤새도록 음. 어, 연속 감시를 시켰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요 사진이 이제 그 항의한 이후에, 예, 지금 아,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는 좀 두 분이,
네. 그렇죠. 예, 저 두 분이 연속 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날 뭐 항의 안 했으면 제가 가끔 감시했을 것 같아요.
음, 저 스태프라고 써 있는 분들은
스태프들은 이제 선관위에서 이제 채용한 뭐 알바나 이런 직원들이고요.
채용한 이제 임시 직원이고요.
네. 저 녹색 조끼 예, 참관인들입니다.
네.
저희 팀인데 예, 한 분이 이제 조금 배율이 높은 카메라를 가져오셨어요.
네.
그래서 어, 거기, 거기 그럼 감시하세요. 어, 그것도 뭐 계속 밤새 하라는 뜻은 아니었어요.
네.
그런데 선관위 직원이 그런 이제 불법적인 어, 제지를 해서 어, 오히려 의심이 더 많아지잖아요.
더 많아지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 여길 집중 감시해야 되겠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아예 그럼 거기서 나오지 마세요. 예, 그, 그 기록 보고석을 음. 밤새 감시하세요. 이렇게 이제 부탁을 드렸습니다.
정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또 그 투표를 하고 그게 이제 정상적으로 개표를 하게 기재가 돼야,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로 이제 그 당선자를 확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숫자를 뭐 삐끗해서 다르게 입력하면 그 다른 숫자가 그 발표되는 겁니다.
예, 이제 분류기 운영부로 이제 거슬러 이제 올라가는 상황인데요. 이것도 한번 직접 영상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을 하길래 제가 가봤더니 음. 심사집계부에서 총 투표수보다 더 많이 나온 거예요. 총 투표수는 유효 더하기 무효 아니겠어요?
그렇죠.
유효하고 무효를 더했는데 총 숫자보다 더 많이 나온 거죠. 예, 심사집계부 이 반에서 어, 투표지 분류기 운영부 이 반으로 다시 어, 투표지가 되돌아왔고 어, 잘못된 내용들을 설명을 하면서 다시 지시를 하고 있습니다. 숫자 안 맞는 문제가 또다시 발생한 것 같습니다. 지금 선거사무장과 입력부 사이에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그 집계 결과를 정확히 기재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네.
정확히 개표가 이루어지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도장이 안 찍힌 용지가 여기 입력부로 넘어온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니고 제가 잘 발견하셨어요.
그래서 항의를 했더니 단순한 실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들었잖아요, 분명히. 그러면 뭐 개수를 확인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한테 얘기했던 건 뭐냐면 잘 발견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누,
문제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느 분이?
한두 번 해보세요. 아니, 이걸 한두 번 해보세요.
왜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한두 번 해보는 게 아니게 아니잖아요.
아니 지금 입력하다 보면 도장이 빠진 거 제가
아니, 왜, 왜 잘 발견하셨다고 빼려고 그래요? 아니, 여기서 치려고 하다가. 아니에요.
안 빼려고 했어요.
잘 발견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니 어차피 넘어갔어도 이거는 다시 찍어야 되는 문제예요.
아니 요 요 토란 아니 요, 저 지금
아, 소란이 아니, 아니라 지금 이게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이의 제기를 하셔도 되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도장이 하나도 없는 걸 가지고 여기서 컴퓨터 앞에 앉아서 입력을 하려고 하고서 제가 찍고 왜 이거를 입력하려고 합니까? 그러니까 잘 발견하셨어요 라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거 못 보고 입력을 하다가
아, 못 보고, 봐, 봐, 봐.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여보세요.
보세요. 분명히 얘기 들었죠. 지금 녹화 됐습니다.
지금
아니 근데 입력을,
못 보고 입력하다
아니 여보세요.
입력을
이게 지금.
아니 여, 여 봐봐.
하던 거 맞아요. 근데 보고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여, 여, 저, 지금 이것은 저 우- 우편 전담부에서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는데 이게 지금 저 책임 사원까지 지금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지금 확인 점검부로 가야 하는데 이게 이제 투표용지 교부수보다 이제 차이가 내미가 나니까 이것을 이제 봐달라고 뒤로 뺀 것 같아. 뒤로 뺀 것을 여 선생님은 이것을 이- 저기에 있는 거니까 입력해야 하는 것으로 알고 그 거의를 한 거예요. 아니 게 웃, 그 아니 게 웃어도 좋은데 아니 게 아니 게 아니 게 그건 이제 그건 저 사람이 저 보다 보면
아니, 잠깐, 착각할 일이 아니죠. 도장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가 빠진 것도 아니고, 하나가 빠진 것도 아니고.
자, 그러면 잠깐 계세요.
자 이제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고 자, 자, 아, 요 요것은 여기 이제 개표 상황부에서 개표 상황부에서 저 확인 이거 이렇게 그 요 개표 상황부에서 확인해가지고 이렇게 거의 하잖아.
자, 됐고요. 예, 됐고. 자, 관리관님이 어떻게 처리하실지 말씀하세요.
뭐 이 뺀 것을 아니 이게 이제 좀 심도 있게 이제 뭐 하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는 쭉 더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그것 가지고 지금 한 이거 계속 있어야겠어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검토를 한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게
아니요.
예?
그래, 아니, 그래서 진행을 해야죠.
도당의 위원장도 도당이
그래서 아니야 나 여기 여기, 여기
진행을 해야 되는데,
와가지고
지금 거기 때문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매표가 맞나 안
저 내가
제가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맞나를 여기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아니 아니 내 여, 여 거기는 뭐, 뭐 무슨 사명을 띠고 왔다 뭐 어쨌다 이렇게 거의 하시는데 그것도 좋은 거야.
아니 아니잖아요. 아니 입력을 할 뻔했는데 입력이 안 됐잖아요.
바로 저 와가지고 밤새 사람 뒤통수에다 대고 내가 선생님 뒤통수에다 대고 계속 카메라 찍어. 어?
그러니까 이게 사적인 일이 아니니까 그런 거죠.
아니 사적인 일이든 공적인 일이든 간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뒤통수에다 대고 계속 찍고 있어요.
네네. 예.
예? 그게 그게 정당한 일이에요?
그거는 정당한 일이에요. 법에 나와 있어요. 저희가 선관위는 투표의 모든 과정을 촬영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촬영할 수 있어요.
네. 그 촬영 행위가 위법합니까?
촬영할 수 있, 당연하죠. 촬영할 수 있는데 그것이 뒤통수까지 앞통수까지 얼굴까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무관님. 아니, 뒤통수 찍지 않았어요. 문서를 찍었죠.
이분들은 아유 이분 이것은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넘기는 것 자체가 절차가 아니죠. 도장이 안 찍힌 걸. 맞아요, 틀려요?
넘긴 넘기는 것 자체를 하진 않았고 가입력만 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아니, 알았는데 일단 그러니까 잘못 넘어간 거 맞잖아요.
얘기를 계속 글쓰면 아니 이게 글쓰면 되는 거야.
거기까지만 인정하시면 돼요.
그래.
자, 지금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주, 주무관님, 지금 담당관님이 또 참관인을 위협을 했어요.
그런데 이 얘기 아니 내 얘기는
여기?
네, 참관인한테 어떤 조치를 하겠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정당한 지적을 했는데 이게 맞는 거냐고요.
그 뭐, 아니 그거 뭐 그랬다면 뭐 죄송합니다.
그, 그 얘기는 그 얘기를 아니 봐봐요.
그러지 않으셔야 됩니다. 실수만 인정하시고 경로를 다시 밟으시면 되는 거예요.
봐봐. 선생님이 자 봐봐. 아니 자 그러면 자 선생님이 이 얘기를 자 아니 선생님.
아시겠어요? 이게 이제 현장입니다.
아,
제가 사실 이런 점잖고 부드럽고 젠틀한 제가 자꾸 험한 모습을 노출하는 게 싫기는 한데
네. 개수기의 문제점 영상 한번 보여주시죠.
너무 빨라서 자꾸 에러가 나는데 지금 백오십, 분당 백오십 매 최저 속도로 다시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제이 반 개안부에서 비례대표 수개표한 것을 계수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어, 이렇게.
설마.
설마.
네.
설마, 예.
예, 그런데 우리 이제 윤 선생님이 직접 그 개표 현장에서 잡아냈습니다. 이 혼표를.
네.
예.
이건 어마어마한 이건 선거 범죄인데요. 한번 같이 영상 보시겠습니다.
새누리당 표와 민주당 표가 섞인 다발이 발견되었습니다. 새누리당 표고요. 민주당 표가 여기 있습니다. 예, 그 장면이 좀 잊혀지지 않는데요. 아까 아까 계수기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네네.
계수기가 정상 작동을 하면 음. 자 이렇게 쌓아놨던 표가 똑똑똑똑똑 떨어집니다.
또, 예, 예.
음. 그럼 동영상처럼 되겠죠? 음. 그럼 그 표, 기표가 음. 한 군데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그걸 계속 들여다보고 있는데 음. 기표가 팍 튀고 팍 튀고 팍 튀고 이렇게 튀는 겁니다.
왔다 갔다 해. <laughs> 왔다 갔다 해, 지그재그로. <laughs>
이게 움직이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때 이제 개표 참관인들 중요한데 그 표에 손대면 안 됩니다.
아, 참관인이기 때문에 손을 대서는 안 된다.
네, 바로 앞에 사무원한테 선생님, 예, 예, 손대면 안 됩니다. 음. 선생님, 그 표 전체를 드러내세요.
음.
그리고 한 장씩 음. 제가 볼 수 있게끔 넘겨주세요.
네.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손을 벌벌벌벌 떨기 시작해요.
오.
예, 그러더니 화투장 섞듯이 섞는 거예요.
어. 왜?
어? 왜 그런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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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도, 그래, 그렇게 섞어도 뭐 소용이 없죠. 음. 어, 제가 그, 그때 섞는 걸 보면서 음. 이런 의심을 했어요. 아주 깔끔하게 샌드위치를 만들었던 겁니다. 음. 새누리당 표 양쪽에 있고 민주당 표 가운데 깔끔하게 집어넣은 거예요.
아하. 가운데 넣고. 음.
이러면 고의가 확 드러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화투장처럼 섞으면, 섞으면 실수다.
그러네. 섞어버리면.
아, 예.
아하. 어, 그거는, 이거는 진짜 이상한데요?
야.
왜 섞어, 그거를?
근데 일단 일차적으로 그 이제 같은 당 후보 어떤 동일 후보가 얻은 표를 이제 묶음으로 묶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까 집계 전 아까 초도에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집계 전으로 묶어버리고 육백육 표 써버리면 다시는 안 건드립니다.
예. 그렇죠.
이거.
네.
굳이 그걸 볼 일이 없죠.
볼 일이 없습니다.
예.
그거 묶는 거는 그 사람이 묶습니까? 아니면 기계가 묶습니까?
사람이 묶습니다. 아까 다 개수가 분류 개수 끝났지 않습니까?
사람이 직접 묶는다는 거죠. 네.
이제 집회 다발이 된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네.
묶고 거기다 딱 집계 전을 붙여버리면 그 집계 전의 숫자를 개표 상황표에 옮기는
음.
그렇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옮긴 걸 전산 입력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개수기의 역할은 뭐 이제 일 분당 백오십 매, 백오십 매 불과하다라고 하면 이제 같은 당 거만 이제 백오십 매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뭐 백오십 매 나오는 걸 네 개 합치면 육백 표, 뭐 이렇게 또는 뭐 거기에 이제 나표로 이제 여섯 표 합쳐서 육백육 표다라고 그걸 같이 이제 묶고 거기에다가 뭐 새누리당 육백육 표 이렇게 적는데, 어, 이제 그 개표 감시단이 딱 보니까 저 안에 새누리당 표라고 지금 묶어 있는 이 육백 표 표에 민주당 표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예. 네, 네, 네. 뭐, 예, 그렇게 한 묶음으로 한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육십오 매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거죠.
저, 저렇게 되면,
아, 육십오 메가.
그럼 이쪽에서 마이너스 육십오, 이쪽이 플러스 육십오니까 격차가 백삼십 표가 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저렇게 되면 투표 용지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게 돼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음, 네.
이미 손을 떠나게 됩니다.
네, 투표용지는 그냥 이제 묶여가지고 창고로 들어가는 거고, 중요한 거는 통계, 그리고 전산 입력되는 것만 중요한데, 음. 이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가. 음. 네.
네.
그러니까 마음을 먹고 장난을 치겠다 그러면 그걸 감시를 하지 않으면 음. 그 안, 그 안에서 뭔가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네. 그때 이제 개선, 이제 이걸 바로잡는 조치가 뭐냐면 다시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음. 누가 실수했는지도 찾아내고, 그다음에 전표하고 다 고쳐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앞 테이블로 다시 그 이동하면서 음. 전부 고치게 하고 음. 잘못됐다는 걸 확인하게 만드는 게 이제 그 장면을 아까 보셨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하는데 음. 이거는 제가 선관위를 격려도 하고 경고도 하고 싶은 장면이에요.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좀 격려하고 싶고, 어, 또 하나는 제가 가장 후회하는 게 이천십육 년에 이 사람을 고발하지 않은 걸 여태 후회하고 있습니다. 음. 선거 범죄를 그 선관위 종사자나 직원이 저지르면 최하 삼 년입니다.
어.
네. 삼 년에서 십 년형이 나옵니다. 어, 그분이 왜 벌벌 떨었는지 이제 저는 이제 알 것 같긴 한데 그때는 또 고생하는 분이 좀 음. 이렇게 압박을 느끼고 피곤해할까 봐 실수일 것 같다 해서 제가 좀 음.
음.
봐준 셈인데.
아니, 근데 저는 그게 의심스러워. 왜 속냐고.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선거감시원, 아, 저 개표 참관인 교육을 하게 되면 제가 좀 독하게 권장을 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네.
절대로 봐주지 말고 전면, 음. 어, 전원 다 모든 케이스 고발한다.
고발 조치해야 된다.
네. 예, 징역 살고 싶으면 해라. 예, 이렇게.
예, 예.
네, 여기 저 혼표 확인 후 정정 결과라고 하는 화면 있죠? 그거 한번 어, 다시 보여주세요.
네.
여기를 보면은
이, 이 묶음에 새누리당 육백육 표가 오백사십사 표로 줄어들었고 더불어민주당은 사백사십 표가 오백오 표로 늘어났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이 결과적으로 육십오 표를 이제 도둑 맞았던 거죠. 네.
예, 정의당도 한 표 이제 뭐 좀 저건 실수인지 모르겠는데 음.
도둑 맞았던 거고요.
한 표 이제 깎였죠.
네. 아, 한 표가 더해진, 더해진 거네요.
한 표가 더해, 더해졌죠. 예, 저런 실수가 비일비재하다는 건데 육십오 표짜리는 실수가 나올 수 없죠.
네.
그렇죠. 그건 좀
네.
예, 이건 이상한 거죠.
이상하죠.
그렇군요. 예. 자, 그래서.
그리고 영상이 없어서 제가 말로 해야 되는데 영상이 왜 없는지 아십니까? 공육 시에 모든 배터리가 다 나갔어요.
아하하.
아. 그런데 선관위가 개표를 못 끝내고 있는 거예요. 저도 제발 집에 가고 싶은데.
음. 네.
음. 그래서 기록 매체가 없으니까 이, 우리는 앉아서 그냥 쉬, 쉬다가 하도 안 끝내서 거기 움직이고 있는 분들한테로 가봤어요.
네. 네.
음. 그랬더니 백 표가 빈다는 거예요.
<laughs> 백표가.
<laughs> 백 표가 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천십육 년 선거, 아, 얼마 되지도 않은 일이네요.
네, 십육 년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차, 찾아내지 못하면 그 선거가 안 끝납니다.
음.
개표가.
개표가 안 끝나겠죠.
네, 찾아냈는데 백 표가, 백 표 통째로 음.
예.
다른 다발에 묶여 있는 거예요.
아.
아, 야, 참.
그걸 다 확인해서 찾아냈어요.
야.
그때는요, 아무런 감시가 진짜 저도 못하는 겁니다.
음, 피곤하기도 하고.
배터리가 나갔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야, 정말 이런 얘기 들으면서, 예, 정말, 어, 개표 부정이라고 얘기하는 걸 우리가 음모론으로 취급해 왔던, 어, 제 자신은 얼마나 아니했던가 싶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요 다음에는 이제 명백하게 그 어떤 후보에게 기표를 했는지 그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데도 이게 이제 미분류표로 분류된, 예, 그래서, 예, 그 영상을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 밑에 해주고. 지금 여기는 정상이다, 이게.
지금은 잘 이제 분류가 되고.
네, 지금 미분류표 칸에는 지금 아, 한 장도 없어요.
아직 없으니까.
네.
예.
두 개, 두 개 찍혔어요.
어, 들어간 거예요. 아, 이건
정상인데?
네, 두 개 찍혔어요.
홍준표 아래쪽에.
아, 네, 아래쪽에 두 개, 두 개, 이것도 두 개, 두
아, 두 개, 저 밑에 두 개.
이것도 두 개 찍혔으니까 이건 미분류표 나왔고.
개. 네.
이거, 이건, 이건 문재인 정상 그런데 미분류표로.
네, 요거는 정분류표죠, 문재인. 두껍게 찍혔다. 칸 벗어났다.
그것도 뭐 문재인 표 맞네.
네, 이건 이제 재검, 재분류하면 됩니다. 이것도 유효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기표용구 문제, 이것도 마찬가지.
이건 못 찍었네. 아, 저 흔들렸구나.
기표용구 문제.
기표용 문제군요.
네, 한 번에 이것, 이것도 아까 유승민 대표인가?
예.
이거는 좀 문제가 있고, 이것도 이 칸에 다 있죠.
칸에 걸렸다. 칸에 걸렸다.
왜 칸에 다 캐 만드냐고요.
그러니까.
네.
아니, 이거는
저러니까 이제 자꾸
이거, 이거 완전히
왜, 왜,
이건 깔끔한데.
깔끔하잖아.
이거 뭐가 문제야?
압력, 압력.
금방 밟았어, 이거.
압력, 압력. 압력도 맞춰야 돼요.
아,
두 번째, 네, 두 번째.
이것도 유효, 유효.
정상이죠. 네.
나중에 유효표가 근데 이제 저런 표들을 분류하는 과정에서 수표, 수검표하는 과정에서 이상하게,
네, 이상하게 잘못 찍은 사람은 어, 그쪽이 많더라.
네.
윤석열이 많더라는 <laughs> 이상한 통계가 나옵니다.
예. 이게 이천십칠 년 대선 때, 예.
네, 대선입니다. 이게 뭐냐면 지난번 네, 바로 전년도에 제가 그 관악 개표소를 갔지 않습니까?
지난 대선 때도 뭐 이런 과정이,
네.
같은 기계입니다.
어.
네.
그 대선이 갑자기 벌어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하, 예, 예, 예.
그럼 같은 기계로 썼다는 거예요.
탄핵의 결과로. 네, 그래서 제가 걱정을 했던 겁니다.
어,
네, 아, 일 년 사이에 기계가 개선이 안 됐을 텐데.
음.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여의도 개표소가 가장 에러율이 많은 개표소입니다.
음. 여의도가.
여의도가 전국에서.
어, 또 왜 그런 거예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여의도를 일부러 간 겁니다.
그, 거기 분들 많은데 왜 그럴까?
음, 음.
찍어서. 찍어서 가, 가서 이제 확인했더니 여전히 분류기가 이렇게 성능이 안 좋더라 하는 것을 확인했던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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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 사실 기계가 사람이 그보다 훨씬 더 정확한, 어, 줄 알았는데 이제 그 신화가 좀 깨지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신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유권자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음. 어, 이렇게 막연하게 우리가 만든 체제와 시스템이 몇 년 된 건데 음. 이런 이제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겠느냐 하는 신뢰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현장에 나가, 저도 그랬었는데 현장에 나가봤더니 그게 아니더라
네.
네, 네.
하는 걸 발견을 해서 어, 제가 세운 그 일종의 공식이랄까요? 예, 한국의 선거제도는 시민이 감시하는 동안만 정상 작동합니다.
네. 작동이 된다.
예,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놀라지 말고 들어주십시오.
정확히 한 사람에게 잘 찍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문재인, 문재인 편에 문재인 공표.
그러네요.
그런데 밑에 확인란이 찢어져서 무효가 된 버린 표입니다.
아.
어.
예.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저 무효가 된 조각이 없어졌어야 정상이죠.
그렇죠.
없어졌어야 아, 어디 운반하다가 찢겼나 보다 음. 할 수 있는데 멀쩡한 테이블 위에 찢어져 있는 거예요.
하하.
조각까지. 음. 이건 일부러 찢은 거 아니야 하는 의심을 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찍은 분이, 찍은 분이?
그러네요.
아, 찍은 분이 할 수가 없죠. 찍은 분이 찢었다면 음.
네.
찍, 조각 떨어진 조각이 어떻게 같이 와요?
그렇네요.
못 오죠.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만약에 저런 것을 이제 씨씨티비를 통해 가지고 저걸 누군가 고의적으로 그 훼손을 한 게 확인이 됐다.
예, 찍거나
그러면 저 표는 유효표가 될 수 있습니까?
그 논란이 많을 겁니다.
논란이 많겠죠.
네, 논란이 많을 겁니다.
예.
예.
그래요.
네, 그 이번에 음. 이번에 선관위가 좀 개선 조치를 한 게 있어서 음. 그거 몇 개 좀 더 추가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 네.
어, 그 수, 수검표를 과정을 넣었다 그러는데 음. 개수 아까 말한 집계 이전에 수검표를 음. 넣으셨대요. 음. 근데 제가 아까 혼표 적발한 건 집계 이후입니다. 음. 네.
음.
근데 그러니까 중요하게 또 위험한 부분에는 그냥 똑같고 앞에다가 수검, 수검표를 넣었다 음.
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어, 저 사전투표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이틀 동안 하기 때문에 그 투표함이 어딘가에 보관돼 있어요.
그쵸.
음.
네.
건드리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예, 거기에 이제 씨씨티비 설치하라고 시민사회에서 어, 얘기를 해서 겨우겨우 설치를 했잖아요.
음. 네.
이번에 선관위가 씨씨티비를 상시 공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아. 음.
그래서 제가 아이고 잘했네 하고 디테일을 봤더니 정규 근무 시간 중에만 열람 가능.
음. 에이, 그런 건 안 되지.
<laughs> 뭐야.
씨씨티비가 퇴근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 뭐가 필요해?
네.
그게 필요해.
또 하나 네. 사전 투표할 때 신분증을 내고 투표를 이제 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걸 이미지로 스캔을 해놓는다고 합니다.
음.
그 스캔한 것을 보관한다고 해요. 삼십 일 동안.
음.
어, 그런데 어, 이, 그, 그, 그리고 음, 아, 투표지까지 보관을 한다고 합니다.
음.
근데 문제는 그 보관한 파일을 진본성 검증을 할 수 있는 절차나 문제가 제기됐을 때 그걸 어떻게 활용한다는 법이 없어요.
음. 음.
네. 그럼 뭐 하러 보관을 하죠?
음.
이런 거. 그다음에 또 분류기를 백삼십 몇 억짜리를 작년에 재발주를 했습니다. 음. 예, 이번에는 잘 분류하는지 한번 <laughs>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유권자분들에게 여러 차례 이미 말씀드렸지만 그럴 리 없다는 생각을 이제 접어주십시오.
네.
네, 예, 그럴 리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장 최근에 선거에서도 이런 어, 눈 뜨고 코 베어 가는 이런 지금 보셨잖아요. 어, 그 이 묶음표 안에 그 새누리당 묶음표 안에 <laughs> 민주당 표 육십오 표가 섞여 들어가는 네, 그 화투 치듯이 그걸 또 다시 다시 섞어서.
그리고 그게 거기서만 그랬지 만약에 이걸 전국에 이백오십삼 개인가요? 거기서 일어나는 몇십 표씩만 해도 이게
그러니까.
네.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신상철 선생님이 이제 그 쭉 그 분석을 그 했듯이 이렇게 미분류표가 많아지면 부정 소리도 많아지고 그래서 미분류표는 이상하게 그 윤석열 그쪽 표가 또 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어 그걸로 인해 가지고 지금 그 각 지역구로 어, 기준으로 따지면은 이제 그 승패가 뒤바뀐 경우가 지금 오십여 곳이 나온다는 거거든요. 이번 총선에서도 그런 어, 식의 그 부정을 막지 못한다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정말 이 투표에서 이기고 결국 개표에서 지는
네, 네.
개표에서 지는.
예, 이런 기막힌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각 정당에만 우리가 좀 믿고 맡겨서는 안 될 것 같고 결국 우리 시민들이 직접 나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정당에만 맡겨둘 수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이 개표 감시원들이 음. 들어보니까 선거운동 막 하는 것에 대한 선거운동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보상처럼, 네, 보상처럼 그분들을 음.
일종의 보상이에요. 예.
각 지역구, 지, 지구당에서 음. 알바비가 나오니까 네. 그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선거운동 열심히 하다가 피곤하니까 밤 되면 그냥 가는 거야. 잘 되겠지 하고. 음. 그러니까 이 저희들이 이제 판단을 파악을 해보니까 민주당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음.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심각하게 보질 않아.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각 정당에서 그 뭐 알바비 지급하는 일종의 이제 그동안 선거운동에 고생했던 사람들에 대한 일종의 보상 차원에서 그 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선거운동 힘들게 하셨던 분은 이제 개표날은 자리 쉬,
네.
쉬고, 예,
쉬셔야죠.
네.
쉬시고, 네.
쉬고 그리고 지금 이제 모든 이제 대부분들의 이 투표 부정들은 밤 열 시 이후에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제가 적발한 건 영 시 이후입니다.
대부분.
영 시 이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은 뜬 눈으로 어, 예, 개표를 감시해야 될 의지가 있는 우리 시민들이 그 개표 참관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밤을 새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현실적 제안을 드리자면, 음. 어, 그 당이 각 정당이 팔십 퍼센트의 감, 그 개표 참관인을 보내게 됩니다. 음. 그걸 다 바꿔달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두 가지 제안을 드리는데 하나는 어, 그 정당의 그 참관인 분들이 음. 이, 이런 우리 영상들을 보시면서 음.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음. 그리고 무조건 무박 이 일을 음. 열 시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무박 이 일을 음. 완전 종료까지 볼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부탁이고요. 만약에 그런 당원이 없다면 우리가 시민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네.
네.
그 당의 티오로 어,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 이겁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앞에는 좀 너무 이제 그 강제력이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실은 오늘 이제 방송에 이렇게 출연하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 어, 제가 이제 이런 아이디어가 생기더라고요. 음. 지난번에 우리 윤 총장님께서 촬영을 하셨지만 음. 이 촬영은 다 일어나고 난 다음에 나중에나 이렇게 알 수 있는 일인데 음. 만일 이것을 지금은 이제 우리가 다 온라인이 발달된 상황이니까 이 촬영이 아니라 이걸 만약에 누군가가 촬영을 찍고 음. 이거를 실시간으로 중계가 가능하다면 음. 그리고 이것이 이미 이렇게 한다는 것이 알려지면 선관위에서 과연 누가 장난을 치려고 할 수 있을까? 음. 이게 아주 방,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상황이 될 수 있겠다 싶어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뉴탐사를 찾은 것이고 음. 우리 윤 총장님 이 부분에 대한 경험이 워낙 많으시니까 그럼 이렇게 하자. 각 어, 참관인들을 민주당이든 각 당에 뭐 국힘당은 협력 안 하겠죠. 안 받아 비디오고 민주당 중심으로 해서 음. 참관인들을 저희들이 모집을 해서 민주당에 대한 할당 참관인들을 저희들이 받아서 음. 이분들에게 그러면 당신들이 참관인을 하고 잘 개표 감시를 하겠습니다 하면 신청을 받고 음. 이분들을 교육을 하고 음. 예, 교육을 해서 그러면 교육만 하고 촬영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음.
핸드폰으로 카메라를 찌, 촬영을 하고 이게 실시간으로 어, 줌으로 예를 들어서 찌, 방송을 하고 누군가 여기가 문제 있습니다 하고 본부에 알려주면 우리 뉴탐사 측에 알려주면 그거를 방송에 내보내 송출을 해버리는 그러면 아예 누가 이거를 이런, 이런 시도를 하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걸 한번 하자. 네. 그래서 제가 제안을 드렸던 것이고 이건 충분히 가능한 일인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없죠.
제가 법, 법조항 알려드릴게요. 음. 공직선거법 제백팔십일 조 개표 참관에 음. 제구 호입니다. 개표 참관인은 개표소 안에서 개표 상황을 언제든지 순회 감시 또는 음. 촬영할 수 있으며 음. 당해 구시군 선거관리위원장이 개표소 안 일반, 일반 관람인석에 지정한 장소에 전화, 컴퓨터, 기타의 통신 설비를 설치하고 음. 이를 이용하여 음. 개표 상황을 후보자 또는 정당에 통보할 수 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누가 못하게 했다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지난 지난 선거에서 제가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해야 되지 않느냐 했더니 그때 뭐 제가 그때 촛불행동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그쪽에서 문의를 했는데 와, 송출은 안 된다 이랬다는 것 같아요.
예. 네.
음.
네.
그럼 송출이 안 되면 어떻게 개표 상황을 후보자 또는 정당에 통보하죠?
네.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 현행 선거법상으로 보면은 이제 개표 참관인들이 현장 상황들, 자기가 문제되는 상황들을 이제 실시간으로 외부에 송출하는 것 자체는 문제는 없는 것 같은데 그거를 이제 일반 유튜버 우리보다는 이제 후보나 아니면 이제 정당에는
네.
네, 네.
이제 보낼 수 있다 이렇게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후보나 정당이 아닌 일반 유튜브 채널에까지 송출하는 부분들은 조금 어, 그건 뭐 선관위 유권 해석을 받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정, 정당들하고 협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정당들이 적극적으로 달려들어서 네. 이런 이상한 해석이 어딨냐.
음.
그렇죠. 어, 그리고 개정이 필요하면 개정까지도 해야 되는 일입니다.
음.
예.
이게 만약에 이제 뭐 선관위에서 이걸 고집한다고 얘기한다면 이제 정당하고 협업을 통해서 예, 정당의 이제 각 채널들이 이제 그 협력 채널로 등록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정당을 통해서 받으면 되고요. 오히려 정당이 원하는 바 아닙니까?
음.
자기 표가 강탈당할 위험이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네, 국힘당 쪽은 조금 부정적일 수 있습니다. 네, 뭔지 모르지만. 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정리하는 어, 의미에서 그 무박 이일 개표 어, 참관인 모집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간은 사월 구일, 그러니까 선거 당일 날부터요. 그 선거 어, 투표 어, 다음 날 십 일 새벽까지 무박 이 일간 참관 가능한 개표 참관인을 모집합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실시간 현장에서 촬영에서 사후 고발이 아니고 실시간에서 현장으로
예.
네.
어, 실시간으로 이제 고발하는 거를 어, 목표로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하고 이제 그 보조 배터리, 배터리 참 중요하죠.
배터리 충분히 가져오셔야 됩니다.
충분히 가져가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충분히 가져야 됩니다. 저는 사실은 저도 준비를 했는데도 네. 설마 공육 시까지 그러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네. 네. 음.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고요. 예, 결국 개표 참관인 하려면 어, 교육을 예, 반드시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수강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뭐 교육 내용에는 이제 뭐 현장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알아야 될 법, 예, 그리고 공직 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뭐 선관위 공무원이나 태도, 예.
네. 법적 근거. 네, 종사원을 대하는 태도. 예. 당당하기도 해야 되고 또 제너러스하게 부드럽기도 해야 됩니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소란죄를 뒤집어 씌울 수가 있거든요.
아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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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참관인이 이제 해야 될 행동과 그다음에 금기 사항들, 그다음에 동료들과의 협업 문제, 그리고 교통수단까지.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경험들이 이제 축적이 어, 된다면은 앞으로 다음 또 공직선거 때도 예, 우리가 점점 더 어, 이, 이 시민 감시 역량들이 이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여기 이제 관심이 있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요 옆에 그, 어, 큐알코드이죠.
큐알코드. 큐알코드.
요 큐알코드 이용해서 되시면은 이제 이, 이 신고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모집을 이제 방송 시작하면 바로 하게 될 텐데요. 구글 폼으로 작성을 해주시고, 그래서 연락처라든지 이걸 다 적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들이 나중에 단체 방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어, 단체방에서 공지도 하고 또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미리 이 교육에 대한 부분을 촬영을 해서 드리고 질문도 받고 그래서 상황하는 것을 공유하고, 그래서 일단 저희들이 과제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일단 민주당에서 그러면은 참관인을 우리 이 지금 신청하신 분들에게 넘겨줄 수 있겠느냐에 대한 문제, 그 요거는 우리 이 뉴탐사 대표님이 또 열린민주당 시절 이재명 대표님하고도 친분도 있고 해서 직접 만나서 말씀해 주시기로 했고 또 어, 송출 문제도 지금 보면은 뭐 당에 보고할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는 당이 아니어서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문제 또한 해결을 해서 이번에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것이 실수든 혹시 혹여라도 고의든 뭐 고의라고 하면 진짜 문제고 실수로라도 일어나는 것은 이 우리 국민의 주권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정말 클리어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요, 요 선에서 이번 투표 이번 선거에서 정말 부정한 일이 최대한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네.
신청해 주십시오.
네. 자, 그리고 이제 지난 그 대선 과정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패배 원인을 이제 그, 어, 짚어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도 뭔가 이 개표 그 참관 활동이 좀 부족했던 거 아닌가.
네, 네,
특히 이제
네, 네, 네.
네, 네.
개표 종사원이 대부분 그 전까지 이제 공무원들로 충원됐는데 또 공무원 노조에서 그걸 반대를 예, 하는 바람에 이제 그동안에 이제 어둠의 세력들이 그 개표 종사를
네. 또 이제 함부로 동원하지 말라는.
음.
어.
그래서 흔히 뭐 얘기하는 이제 신천지 동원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아하.
아, 예, 예, 예.
결국 이번에도 사실은 이 개표 종사원들, 글쎄 저는 이번에는 공무원 노조가 좀, 어, 이건 소명의식을 가지고 예, 이걸 다른 예, 그날 하루, 어, 정말 이거는 좀 봉사하는 마음으로
네, 네, 네. 음.
이게 이제 개, 개표 참관인 말고 개표하시는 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 그렇지 않으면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이 공무원들이 빠지게 되면 어떤 사람들이 그 이 개표를 좀, 예.
종사원을, 예, 개표 종사원이 이제 문제가 있을 수
그렇죠.
네.
있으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백오십삼 개 선거구인데 음. 목표는 이제 모든 선거구에 보내면 좋겠지만 어, 주요 선거구, 예, 표수가 많은 주요 선거구에는 반드시 보낸다.
네.
그리고 적발되면 무조건 관용 없이 고발한다. 음. 이런 이제 원칙들을 가지고 시민들이 모임을 모이게 되고 어, 시동 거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면 음. 그분들이 징역 일 년에서 십 년을 각오하고 <laughs> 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예, 그러니까 예, 그, 그 작업을 우리 시민들이 막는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런 좀 사명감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어, 허탈감도 미리 말씀드릴까요? 네, 개표 감시원은 아무 일이 안 생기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무박 이 일에 피로감만 쌓일 뿐이에요. 혼자 기뻐하는 겁니다. 예, 그게 되시는 분들이 오세요.
네.
야, 실제로 저게 가능하구나. 저런 개표 부정이 가능하구나. 그것을 확인해주는 영상이죠. 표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자, 민주당에서도 그냥 손 놓고 있지 말고 어떤 그 부정감시 선거, 어, 부정감시 센터를 설치를 해서 각 그 개표소에서 발생하는 그 부정 그 영상이라든지 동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받아서, 받아서 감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체계를 갖췄으면 좋겠어요. 선거 감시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새벽까지 눈 뜨고 지켜볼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열두 시 돼서 나가 떨어지지 않고 체력 유지하면서 끝까지 감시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저 선거 참, 선, 선거 참관인 지원해서 많은 분들께서 선거, 이번 선거를 철저하게 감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시간 내서 참관 신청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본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정말로 좀 쇼킹하지 않아요? 실제로 저런 것도 가능하구나, 저런 부정 개표가 가능하구나, 이런 것을 확인시켜 줬잖아요. 어, 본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느낌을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좀 더 많은 국민들께서 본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어서 선거 부정에 대한 어, 확고한 경각심을 갖게 되겠죠. 그래서 선거 어, 감시원, 선거 참관인의 참가 신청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저 큐알코드 꽉 반드시 찍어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 참관인 좋아요.